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아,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민주당 후보로 출마한 조 바이든이 마침내 대권을 거머쥐게 되었습니다. 총 오백삼십팔 명의 선거인단 중에 이백구십 명을 확보해서 당선에 필요한 과반수 이백칠십 명을 훨씬 넘겼습니다. 미국 언론들은 이 조 바이든의 승리에 대해서 가족과 사별한 아픔을 딛고 대권 삼수 끝에 최고령 백악관 주인으로 등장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 대단하죠. 뭐 제가 봐도 나이가 지금 사십이 년생이니까 칠십팔입니다. 지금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그보다 더 저는 뭐 이 어제 일요일 오전 열 시에 이제 생중계를 했는데 저도 봤습니다. 그의 승리에 대한 어떤 연설, 분열이 아닌 통합을 추구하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미국을 치유해야 할, 치유해야 할 시간입니다. 이렇게 일성을 뗐습니다. 그는 뭐 평소보다 더 차분하지만은 높은 톤으로 화합을 강조했고, 도널드트럼프 대통령이 집권한 사 년 동안 펼쳐진 분열의 정치에 지쳐있던 바이든 지지자들을 향해서, 그리고 전 국민들을 위해서 화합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승리 연설 여러분도 들으셨겠지만 화두는 화합이었습니다. 바이든은 트럼프 대통령에게 투표한 분들의 실망을 이해한다. 나도 몇 번 선거에서 진 적이 있다. 이렇게 먼저 패자를 위로했습니다. 위로하고 이어 지지자들에게도 상대, 상대에 대한 배려를 강조를 했습니다. 그는 우리가 진전을 이루려면 상대방을 적으로 취급하지 말아야 한다. 이들은 우리의 적이 아니라 같은 미국인이다. 이렇게 역설을 했습니다. 아, 정말 저는 그걸 보면서 좀 가슴이 좀 울컥했습니다. 감동을 받았다 할까요. 그는 성, 뭐 연설을 하면서도 빨리 그 천천히 사실은 승리 확정이 된 뒤에도 거의 스물 뭐 시간 이상 기다리다가 승리 선언을 하지 않고 인내하고 침착하고 아주 뭐 그야말로 노련한 정치인의 어떤 모습을 그대로 보였습니다. 사십팔 년 내내 어떤 정치 인생, 거기서 녹아있는 모습을 저는 보았습니다. 차분하면서도 아주 인내스럽고 아주 강인해 보이는 모습을 저는 보았습니다. 뭐 여러분들도 그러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뭐 이분은 아시다시피 뭐 두 번의 대선에서 실패하고 개인적으로도, 어, 교통사고로 부인과 자식을 잃는 그런 아픔을 겪었습니다. 그런 아픔을, 슬픔을 인내하고 타인의 아픔에 공감하는 법을 배우고 또 그런 힘든 사람들과 공감할 수 있는 유대관계를 그런 계기로 또 만들어냈다. 이렇게 지금 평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건 뭐 참 어떤 면에서 보면 조 바이든의 어떤 이 승리는 언론에서도 끌어냈죠. 흙수저의 승리다. 흙수저의 승리다. 시라큐스 대학을 로스쿨을 나와서 변호사 된 바이든이 칠십 년, 그러니까 스물여덟 살에 지역의회 의원으로 정계에 입문해가지고 이 년 뒤인 딱 서른 살 되던 칠십이 년도에 델라웨어주에서 최연소 미국 상원의원이 됐습니다. 상원의원은 뭐 저는 아주 원로들이 가는 데인 줄 알았더니 서른 살에 됐어요. 근데 이 호사다마랄까, 당선되고 한 달 뒤에 아내와 세 자녀가 교통사고로 어, 당했습니다. 그래서 아내하고 십삼 개월 된 딸이 숨지고 두 아들은 중상을 입었다고 합니다. 참, 뭐 진짜 호사다마죠 이게. 이 바이든 당선인은 사실은 자기가 상원의원이 되고 난 뒤에도 상원의원을 포기하려고 그랬는데 뭐 주위의 만류 때문에 아들들이 입원한 병원에서 취임 선서를 하고 사실은 임기 내내, 임기 내내 왕복 네 시간 거리를 워싱턴에 집을 구하지 않고 출퇴근을 했다고 합니다. 왜? 아들들의 어떤 병간호를 위해서 그랬다고 합니다. <laughs> 이게 얼마나 참 가정적이면서 어떤 면에서는 감동적으로 우리 평민들에게 와닿는가 하는 것을 저는 오늘 기사와 방송을 들으면서 알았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근데 이렇게 뭐 한 사람인데도 이 양반은 아주 그냥 실력과 소환도 있고 화합을 하다 보니까 민주당 정치인이지만은 공화당하고도 아주 친해가지고 그 보수의 거두였던 존 맥케인 전 상원의원 공화당 대통령 후보까지 나, 경선에까지 나왔던 분이죠. 이분하고는 뭐 아주 그냥 동고동락하면서 너무 친해가지고 이 맥케인 부인 신디 여사가 이번 대선에서 일찌감치 공화당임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인 바이든을 지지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리조나주에서 바이든이 이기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지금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아, 참 이걸 보면서 정말 이제 미국이 이제 제 궤도로 제대로 된 어떤 모습을 보이는구나. 물론 그 앞에 나온 부통령, 흑인 출신 부통령도 아주 훌륭한 모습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조 바이든의 어떤 경험과 노련미 이런 것들이 앞으로 미국을 정말 안정되고 더 강한 미국으로 참 더 끌고 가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물론 뭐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계속 불복을 하면서 지금 대법원까지 가겠다 하고 있겠지만은 제가 볼 때는 그건 뭐 찻잔 속의 태풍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이제 보면서 아, 참 또 생각나는 게 그겁니다. <laughs> 우리나라 현실. 삼 년 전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사로 꺼낸 말. 딱 똑같은 내용들입니다.
그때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사에서 이렇게 말씀을 했죠. 오늘부터 저는 모든 국민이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저를 지지하지 않았던 국민 한 분 한 분도 저희 국민이고 우리의 국민으로 섬기겠습니다. 저는 감히 약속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일 이날은 진정한 국민 통합이 시작되는 날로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참, 이걸 보면서 이 바이든의 어떤 승리 연설하고 정말로 똑같구나 하는 생각을 어, 지울 수가 없었는데, 그렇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우리나라의 어떤 이런 현실이 미국에서는 대통령이 저렇게 이야기를 하면 아, 가능성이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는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뭐 분열과 갈등의 악순환에 갇혀 있지 않습니까? 모든 국민들이. 정말 문 대통령의 취임사에 큰 기대를 걸었는데 그 뒤로 문 대통령은 더 이상 화합이라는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습니다. 정말로 지지자들에게는 한없이 관대하고 비판자들에게는 언제나 냉정한 대통령의 모습. 심지어 대통령 비서실장이라는 자가 광화문 거리에 나온 국민들을 향해서 적이고 살인마라고까지 비난을 했습니다. 아, 정말 이 우리나라의 현실은 왜 이럴까 하는 생각에 참 연설을, 바이든의 연설을 듣고 난 뒤에도 저는 좀 자괴감이 좀 빠졌습니다. 우리나라 대통령은 더 이상 분열의 우려나 통합의 필요성 같은 것을 관심이 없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지금 뭐 전직 대통령들이 보면 전부 다 뭐 다 <laughs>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뭐 직전 박근혜 대통령 감옥에 가 있고 그 앞에 이명박 대통령 보수로 나왔다 다시 재수감됐죠. 그 앞에 문재 노무현 대통령 자살했죠. 저는 이걸 보면서 야, 우리나라의 디엔에이는 미국하고 정말로 다른가 하는 생각을 참 엉뚱하지만은 좀 어리석은 생각도 많이 해봤습니다. 사실 지금 현재 문재인 대통령이 되고 난 뒤에도 조국 사태 이래 지금 여러 사건을 거치면서 지금 뭐 지금은 또 추미애 법무장관과 윤석열 검찰총장 간의 갈등까지, 그리고 또 감사원장의 어떤 그런 정당한 감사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갈, 어, 여당의 어떤 뭐라 그럽니까 비판까지 이런 거 보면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완전히 두 갈래로 찢겨져 가지고 뭐 일 년 내내 지금 반목하고 대결하고 조금 잘못된 부분은 이야기를 하면 전부 다 뭐 정치적으로 해석을 해가지고 이렇게 넘어가는, 전혀 어떤 이런 갈등이나 그 반목을 치유하고 화합으로 가는 그런 어떤 판단, 문제의식을 전혀 느끼지 않는 모습들을 저는 정치인들에게서 좀 보고, 우리는 보고 있지 않습니까?
국민들 간의 분열, 갈등이 갈수록 심해지고 지금 뭐 같은 집권당 내에서도 지금 알력이 심해지고 있는데도 참 문재인 대통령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정말 이런 걸 보면 취임 선서 때 했던 취임사의 어떤 그런 부분들은 과연 어디로 갔는가? 알고나 계시는가? 애초 통합의 리더십을 발휘하려는 노력들 애초 하지 않고 그냥 자기 편 챙기로만 가는 건 아닌가 하는 그런 우려의 기억을 제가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참으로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는 불행한 거죠. 불행한 거죠. 우리 문재인 대통령의 선언이, 취임사가 완전히 구두선이 되어버리고 미국 대통령의 어떤 똑같은 그 승리 연설을 들으면서 감동을 하는 우리 국민들의 어떤 모습. 참, 이건 뭐 아이러니하기도 하고 서글프죠, 사실은. 바이든이 아니라 문재인 대통령이 정말 자기 편뿐만 아니라 모든 반대편의 국민들까지도 하나로 안고 가는 그런 통합의 모습을 보여야 될 것이 아닌가 하는 아쉬움을 저는 떨칠 수가 없습니다. 이제 뭐 임기 이제 이 년도 채 안 남았습니다만 남는 임기 동안이라도 정말 이 문재인 대통령과 이 현 정권이 반대파도 같이 안고 가는 그런 재활 모습을 보여줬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모습을, 어, 생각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아마 그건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시는 아마 시청자 여러분도 같은 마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조 바이든의 어떤 그런 모습들이 보면 분열과 갈등이 많이 없어지고 화합이 된다 그러면, 트럼프와 좀 다르게 화합이 된다 그러면 우리 나라의 정치도 조금 더 화합으로 달라지고 좀 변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조그만 기대를 지금 버릴 수가 없다 하는 생각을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정말 조 바이든 대통령의 어떤, 어, 당선자의 승리를 축하하면서 그분의 어떤 경력, 그리고 제대로 미국을 향한 어떤 선언, 저는 한번 더 기대를 하면서 그 기대가 우리나라 정치, 문재인 대통령을 비롯한 모든 정치인들에게도 똑같이 그냥 적용돼서 우리도 화합과 그냥 갈등 치유의 길로 좀 갈 수 있게끔 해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리고 바랍니다. 이상입니다.